오늘은 레위기 19장 17, 18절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해주셨습니다. 원수를 사랑하란 말이 핵심 구절인데요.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맞습니다. 우리가 원수가 있을 때에 그 원수가 실제 마음에 고통을 줬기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되갚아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 마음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보게 되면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두 가지 선택이 있을 때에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? 원수가 사탄이 기뻐하는 일일까요? 원수를 미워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? 사탄이 기뻐할까요? 그 두 가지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원수를 사랑해야 됩니다. 근데 그건 결국 본인에게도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원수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면 그 마음속에 드는 에너지, 하나님께 주신 이 인생의 많은 부분이 거기에서 소진되어집니다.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만드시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시지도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. 저한테 주어진 그 말씀대로 주위에서 미워하는 자들을, 원수를 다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